네, 안녕하세요. 임종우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양치 관리 전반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총종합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원장님, 이게 양치를 잘 하시는데도 잇몸이 아프고 충치가 생긴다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어떤 문제일까요?
양치를 하는 목적을 일단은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양치라는 가장 큰 목적은요, 플라그, 치태의 제거입니다. 이 녀석들은 결국 뭐냐면요, 음식물 찌꺼기, 우리 입안에서 계속해서 떨어지는 상피세포, 그리고 타액선에서 나오는 침 분비물의 무기물질, 유기물질 이런 것들, 그리고 박테리아, 얘네들이 엉겨가지고 치아나 잇몸 쪽에 붙어있는 것들을 말을 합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치아에 붙어있으면은 박테리아가 똥을 싸잖아요. 그럼 그 똥이 산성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치아 쪽에서 옆면에서 본 그림입니다. 잇몸이 이렇게 있고요. 얘네가 여기에 붙어 있으면은 똥을 싸가지고 이게 충치가 되는 겁니다. 보통은 이렇게 사이 계곡이 있는 골이 깊은 곳에서 많이 생기겠죠. 그리고 만약에 얘네들이 여기 경계면, 치은 열구에 쌓이게 된다면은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치아를 누렇게 만드는 그런 물질들이고요. 스케일링을 할 때 가장 집중적으로 없애는 게 바로 여기 치은 열구에 쌓인 치석인 겁니다. 이 치석이 너무 깊게 들어가면은 이거를 우리는 치은, 즉 잇몸 연하 치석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것들은 양치로는 절대로 제거가 안 되고요. 심지어 일반 스케일링으로도 제거가 되질 않습니다. 그때 잇몸 치료를 통해 가지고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가지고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해주는 거죠. 이게 제거가 안 되면은요, 악순환이에요. 치은 연하 치석이 더 잇몸을 염증을 만들게 되고요. 그러면은 뼈가 더 녹아내립니다. 그러면은 이 포켓은 한층 더 깊어져요. 그러면은 치은 연하 치석이 더 깊게 쌓이게 됩니다. 더 깊게 쌓이면은 이 치조골이 더 내려가겠죠. 그러면은 완전히 악순환의 굴레에 빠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치아는 멀쩡해 보이는데 여기가 관리가 안 되니까 점점 점점 치아를 잡아주는 이 지지기반이 흔들리고, 그래서 생니를 거의 뽑게 되는, 그게 바로 치주염입니다. 그래서 여기나 여기를 양치를 하는 거는 사실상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적당한 강직도를 가지고 있는 칫솔을 잘 선택을 하면은 여기는 굉장히 쉽게 잘 닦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 너무 부드러운 미세모를 사용을 한다면은 잘 닦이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약간 조금 여담이기는 한데, 그 아이들 다들 이렇게 양치 시켜 주시잖아요. 너무 부드러운 모 쓰지 마세요. 이거 그 핸드폰 후레쉬로 애들 이제 아이 치아를 이제 쫙 비친 다음에 보면은요, 만약에 뭔가 고구마 같은 거 그런 거 먹고 나가지고 이제 좀 점성 있는 음식물을 먹고 난 뒤에는요, 이런 치은 열구들의 음식물 그대로 다 껴 있습니다. 근데 어른 치아로 쓰면은요, 이게 거의 대부분 다 잘 닦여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닦일 때도 얘네들은 충치가 잘 생기는 아이들이잖아요. 이게 잇몸이 붓는 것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이 경도, 칫솔모의 경도를 선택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이 가지시고 아이 이제 양치시켜 주시는 분들은 이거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보통 다 잘 닦습니다. 근데 여기가 잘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치석이 생기는 거죠. 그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치과를 방문을 해가지고 스케일링을 받고 잇몸 치료를 받는 거고요. 그러면은 결국에 핵심은 여기 치은 열구, 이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일 거 아니에요. 여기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보통 양치하듯이 양치를 하면 안 되고요. 이거를 관리하기 위한 양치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거를 반드시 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칫솔로만은 부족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 치은 열구 관리를 위한 특별한 양치법, 바스법이라고 합니다. 뭐 바스법을 쓰셔도 되고 사실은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뭐 와타나베법을 써도 되고 뭐 스틸만법을 써도 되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기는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이 행하시기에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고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여기를 공략을 하기 위해서 칫솔을 이렇게 닦거나 이렇게 닦는 게 아니고, 즉 횡마법이나 종마법으로 닦는 게 아니고요, 45도 정도 기울여 가지고 칫솔 모가 여기에 약간 끼워진다는 느낌으로 이거를 위치를 시킨 뒤에 여기에서 그냥 막 닦는 게 아니고 살살살 진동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잇몸 마사지라고 해요. 잇몸 마사지가 되면서 여기에 있는 염증 물질의 배출이 원활해지고요. 그리고 동시에 여기에 붙어 있는 치태가 잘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치태를 넘어가지고 치석이 되었고 치석이 경화가 됐다, 딱딱해졌다 그러면은 양치로는 제거가 안 돼요. 그거는 스케일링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스케일링을 받고 나가지고 최대한 스케일링 나 받기 싫어, 다들 받기 싫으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열심히 바스법을 같이 병용을 해가지고 치은 열구를 공략을 해주시는 거고, 이걸 통해 가지고 이게 치석이 쌓이는 거를 최대한 방지를 할 수 있고 잇몸 건강을 최대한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칫솔만으로는 보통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조기구를 같이 써주셔야 돼요. 보조기구에서 핵심이 되는 거는 일단은 치실입니다. 뭔가 뭐 치간 칫솔 씁니다, 못 씁니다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치간 칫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현실적인 도구도 아니고요, 만능 도구도 아니에요. 치간 칫솔과 치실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면 무조건 치실입니다. 무조건 치실 쓰셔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치간 칫솔보다는 perio brush. 많이 아직까지는 이거를 모든 회사에서 막 만들지는 않고 종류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게 어떻게 생긴 거냐면은 이렇게 끝이 뾰족한 어느 정도의 강도를 가진 브러쉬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 최대 장점은 뭐냐? 치간 칫솔은 사이즈를 잘못 선택하면은 허당입니다. 작은 사이즈를 선택을 하면은요, 아무 의미 없는 행위가 되고요. 너무 큰 사이즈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잇몸과 그 다음에 치아의 뿌리를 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이 공간의 크기는 다 달라요. 그러면 거기 맞춰가지고 우리가 다 다른 사이즈의 치간 칫솔을 구비를 할 수가 없잖아요. 불가능합니다. 그럴 때 이런 perio brush를 쓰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자유도가 높기 때문에 작은 공간에도 잘 들어가고 큰 공간도 잘 닦아줄 수 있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치주염이 어느 정도 진행이 돼가지고 공간이 치아 사이사이에 이런 공간들이 꽤 큰 편이다 그러면은 이 치아 사이 공간, 치간 공극을 공략하기 위해서 치실과 perio brush를 꼭 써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원장님, 이 바스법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바스법을 하려면은 칫솔을 굉장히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칫솔을 선택을 할 때 이게 그림을 그린 게 제가 아무렇게나 막 그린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정교하게 그린 거예요. 이게 끝에는 약간 깁니다. 그리고 중간은 약간 짧습니다. 그리고 이 끝 같은 경우에는 미세모, 그리고 이 중앙 부분은 강모. 보통 우리가 칫솔의 강도를 얘기를 할 때 밀스라는 단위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 밀스로 따지게 되면 중앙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밀스 단위가 높은 강모, 약간 강직도가 있어야지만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세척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강도가 세면은요, 치은 열구에 들어가 가지고 치은을 조금 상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잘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밀스 단위가 조금 낮은 미세모인데 이 치은 열구에 조금 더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여기가 조금 더 길어야 됩니다. 즉 모의 강도가 안쪽과 바깥쪽이 달라야 된다. 그리고 바깥쪽의 모는 조금 더 중앙의 모보다는 길어야 된다. 이게 바스법을 행하기에 가장 최적의 칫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장님, 제가 알기로는 이 치아관리법에도 어린아이와 이 성인이 좀 다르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거에 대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잇몸보다는 충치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충치 관리가 안 되면은 어쨌든 간에 유치가 있는 시기에서 유치가 너무 빨리 탈락을 해버리든지 아니면 유치가 염증이 생기면서 아래쪽에 있는 영구치의 치배, 영구치가 이제 자라나는 발달 과정에 영향을 미치든지 그렇게 좀 안 좋은 영향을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치아가 썩지 않도록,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려면 어쨌든 칫솔의 강도가 부모님들이 생각하시고 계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강도가 높아야 된다. 근데 시중에 어린이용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부들부들하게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냥 이유식하기 전 아이들 약간 잇몸이랑 그냥 갓 맹출된 치아를 닦아주기에 적합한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이유식을 먹고 아니면은 뭔가 알갱이가 있는 음식 같은 거 아니면 점성이 있는 간식 같은 거를 먹기 시작하는 나이가 되면은요, 밀스 강도가 높지 않은 칫솔 같은 경우에는 관리하기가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치실을 사용을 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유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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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도 5개가 되겠죠. 보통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A, B, C, D, E라는 알파벳을 붙여가지고 치과에서는 치식을 구별을 하는데요. 이 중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경우 이런 A, B, C 앞니 같은 경우에는 틈 사이가 어느 정도 벌어져 있어요. 굉장히 좋은 겁니다. 틈 사이가 막 벌어져 있다고 해가지고 부모님들 그렇게 슬퍼하시거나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이거는 치아를 관리를 하고 치아 사이사이에 음식물이 안 끼게 해줄 수 있는 굉장히 최적의 구조를 갖추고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D번과 E번 요 사이는 딱 붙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어금니는 당연히 뭔가 찢고 씹고 하는데 가장 많이 쓰는 치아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결 있는 고기라든지 파채라든지, 물론 파채 아이들은 잘 먹지만 그런 것들이 잘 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칫솔을 하다 보면은 잘 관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충치가 가장 많이 생기는 곳이 여기 D번과 E번 사이고요. 그리고 C번과 D번 사이입니다. 물론 양치를 잘 못하는 아이들은 ABC 할 거 없이 그냥 모조리 다 썩기는 합니다. 어느 정도 관리를 잘 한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칫솔로만은 관리가 좀 쉽지가 않을 수가 있겠다. 그러면은 치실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아이들이 스스로 치실을 쓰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어른들이 닦아준다고 하더라도 일반 치실을 그 조그만 아이 입에 적용을 하기는 쉽지가 않은 일이에요. 그런 경우에 어떤 거를 쓰면 되느냐, 이렇게 그때 고리형 치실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고리형 치실은 일반 성인이 사용을 하라고 사실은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조금 이제 손을 쓰는 게 조금 부자유스러운 분들이다, 아니면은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나온 게 처음 개발된 게 사실은 이런 고리형 치실입니다. 요거를 쓰면은 D번과 E번을 관리하기에 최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이 안 하는 거, 제가 입이 마르고 닳도록 말하는 거, 가글입니다. 어린이들 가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점심에 양치 제대로 못하는 경우 너무 많잖아요. 어린이집 가고 아니면은 뭐 학령기에 접어들어가지고 학교 끝나고 나가지고 그 학원에 가면은 보통 이제 스낵백 같은 거 이제 싸가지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양치를 거기서 할 리가 만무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그 몇 시간 동안은 계속해가지고 충치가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조금이라도 줄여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가글 습관입니다. 가글 중에서도 CPC, Cetylpyridinium chloride라고 이 성분이 들어가 있는 가글을 사용을 하면은요, 잇몸에도 그렇고요, 아니면 충치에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런 혐기성 박테리아를 조절을 해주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입냄새 당연히 없어지고요, 충치 박테리아 당연히 줄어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연구 결과가 굉장히 많아요. CPC가 들어간 가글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애들의 구강 면역력 자체가 좋아지면서 상기도 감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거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잔잔하게 기승을 부리고 있잖아요. 이런 거를 걸릴 확률도 줄어들고요. 걸렸다 하더라도 감기라든지 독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증상이 한 20% 정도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글은 사실은 어린이뿐만 아니고요, 어른들도 사용을 해주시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잇몸 관리하는데 가글만한 게 사실은 없어요. 이 구강에 칫솔로 이런 보조도구라든지 이런 것들이 관리를 해주는 영역은요, 결국에는 치아 주변 언저리밖에는 안 돼요. 근데 구강이 굉장히 넓잖아요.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구강 면역을 증진시키고 잇몸을 관리를 하고, 아까 전에 그려드렸던 치은 열구에 속속들이 들어가가지고 조금 더 이제 잔류하는 효과를 내려면은요, 이 CPC가 들어간 가글을 사용을 하는 게 성인 입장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원장님, 그럼 그 키와 제품들도 지금 말씀해 주신 게 다 적용이 된 것들인가요?
사실은 키와 제품에 대한 얘기기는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고려를 해가지고 이제 설계되고 개발이 된 제품들이기 때문에 좀 다른 거 찾기가 힘들다 그러면 그냥 제가 만든 제품 쓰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 말하고 나니까 이 바쁜 현대생활에서 도대체 이걸 언제 다 사가지고 언제 하고 앉아있냐 이렇게 생각이 드시겠지만, 사실은 이거 그래도 이제 습관 들여가지고 매일매일 해주면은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정말 엄청나게 큰 돈을 아끼실 수가 있고, 또 이게 성인까지 이어지잖아요. 성인이 되셔가지고 치과 정말 가기 싫잖아요. 가기 싫은 치과 1년에 2번, 3번 가던 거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으로 줄일 수가 있고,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관리해가지고 저는 치과의사인데도 불구하고 스케일링 거의 3년에 한 번씩 받아요. 그러니까 잘 관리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정말 천지 차이고요. 이걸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결국에는 장기적인 삶의 질이 좀 많이 바뀔 수 있다. 그래가지고 좀 어렵기는 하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잘 관리를 해주면 좋겠습니다.